어린 시절 또는 젊었을 때 여러분의 꿈은 무엇이었나요? 누구나 바라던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꿈을 접은 채 살아가게 됩니다. 누구는 가수가 되고 싶었고 의사나 변호사를 꿈꾸었던 사람도 있을 테지요. 그러나 이런저런 이유들로 꿈을 향해 달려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는 게 바빠서 자신의 꿈이 뭐였는지도 잊고 살다가 어느 날 나이가 들어 문득 생각이 납니다. 그때 그런 꿈이 있었는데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볼까 싶다가도 아냐, 이 나이에 무슨 늦었어. 이러면서 단념을 하게 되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작하기 좋은 나이는 언제인가요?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의지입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주는 깊이와 인생의 경험은 그 꿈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점차 에너지를 잃고 이젠 늙었구나 싶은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럴 때 뭔가를 배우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면 뇌와 몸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이 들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꿈을 다시 꺼내는데 나이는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 할 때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걸 지금 하겠다고? 나이 좀 생각해. 이런 말을 들으면 의욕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라고 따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도 그래, 이 나이에 무슨 이러면서 수긍하고 단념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나이라는 틀에 갇히곤 합니다. 삼십 대에는 이런 모습이어야 하고 사십 대에는 저런 모습을 갖춰야 하고 그러다 예순이 넘으면 뒤로 물러나 조용히 사는 것이 마치 정해진 규칙이라도 되는 듯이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며 여러분의 마음은 여전히 청춘과 다름없을 것입니다. 나이의 틀에 갇혀 살아가기에는 우리의 삶은 너무 소중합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많은 경험을 쌓아오셨을 것입니다. 그 경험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나이를 뛰어넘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른이 넘어서 굳어진 손가락으로 악기를 처음 배우는 사람도 있고 깊어진 통찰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시를 쓰기 시작한 팔십 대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미국의 국민 화가로 불리는 그랜마 모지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녀는 형편이 어려워서 시골 학교에 잠깐 다닌 게 학력의 전부인 여성입니다.
열두 살 때부터 가정부와 농장 일을 하며 살아왔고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할머니가 되었을 때 그저 평범하게 살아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칠십을 넘은 나이에 그녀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그림 그리는 것을 취미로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살아온 시골의 풍경과 그곳의 사람들을 그림으로 담는 것 자체에서 행복을 느꼈다고 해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농촌 풍경과 사람들의 모습을 따뜻하고 친숙한 느낌으로 그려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로 인해 자그마치 팔십 세의 나이에 첫 전시회를 열기도 했죠. 그 이후 그녀의 작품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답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기 일 년 전인 백 세까지도 그림을 그리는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많은 이들로부터 천재적 화가라는 말을 들었지만 그녀는 겸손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단지 하고 싶은 걸 했을 뿐이랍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우리 인생에서 늦은 때란 없다는 걸 몸소 증명해 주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삶으로써 보여주었죠. 이런 분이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바로 류혜윤 화백입니다. 류혜윤님은 세탁소와 복덕방을 운영하며 살아왔고 칠십 세에 접어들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칠십팔 세에 신인화가로 데뷔했으며 그 후 이십 년 동안 삼천여 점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어릴 적 꿈이었던 화가의 길을 이른이 넘은 나이에 실현한 것이죠. 이와 비슷한 사연을 가진 인물을 한 분 더 소개하겠습니다. 미국의 작가 프랭크 맥코트입니다. 그는 가난한 가정의 칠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나 빈민가에서 자라며 여러 직업을 전전했습니다. 그러다 대학에 입학해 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고등학교에서 재직했습니다. 그가 자신의 꿈을 펼치기 시작한 건 학교를 퇴직한 이후입니다. 육십 세가 넘은 나이에 글쓰기를 결심하고 실천했으며 육십육 세에 자전적 소설로 퓰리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 세 분의 사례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도 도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좀 더 젊었을 때 할 걸 지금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라며 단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따고 싶은 자격증이 있나요? 하지만 이 나이에 자격증을 따서 써먹을 수 있을까? 돈을 벌 수 있을까? 머리도 예전 같지 않은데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저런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고만 있으신가요? 사실 자격증을 딴다고 해서 취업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격증이 있으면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더 많아지고 취업의 문이 넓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나이가 많은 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보다 더 강한 인내심과 책임감을 지니고 있으며 삶의 지혜와 통찰력이 쌓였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젊을 때는 얻기 어려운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하고 싶은 게 있거나 따고 싶은 자격증이 있다면 도전해보세요. 오늘의 결단이 인생의 새로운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육십 대나 칠십 대의 자격증을 취득해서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거창하고 폼나는 일을 해야만 의미가 있는 건 아니랍니다. 제가 아는 육십 대 중반의 여성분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하루에 세 시간 일하며 매달 구십만 원 정도의 소득을 얻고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일을 하니까 활력이 생기고 사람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뿌듯하다고 말합니다. 커피 전문점에서 일하는 육십구 세의 남자분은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서 아르바이트하는 게 즐겁다고 하십니다. 컴퓨터 활용 자격증을 따서 공공기관 시니어 일자리에 채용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 모두 처음엔 두려웠다고 합니다. 자격증을 따고도 쓸모가 없으면 어쩌나, 머리가 제대로 안 돌아가는데 합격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망설였다고 해요. 그럼에도 걱정이나 불안감을 이겨내고 도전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셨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의지를 가지고서 도전하거나 배우려고 할 때 주변 사람들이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살지, 뭘 새로 배운다고 그래. 이런 말을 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한두 명쯤 있기 마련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편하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는 게 어떤 이에게는 속편하고 안락한 삶일 수 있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는 무의미하고 활력이 떨어지는 삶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하루하루가 늘 똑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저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삶의 의미가 희미해지고 지루함에 빠져들기 쉽죠. 이럴 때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작하면 그 지루함이 사라집니다. 처음에는 서툴고 느리겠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보며 작은 기쁨을 얻고 자존감도 자연스럽게 향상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배워서 어디다 써먹으려고 그래? 이런 말을 하는 사람 때문에 의지가 꺾일 때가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도 내가 이걸 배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운 걸 어딘가에 써먹어야만 가치가 있을까요?
우리는 살면서 효율과 실용성을 우선시하며 무엇을 하든 성과나 결과를 기대하게 되는데요. 배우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배우는 경험 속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삶의 작은 변화들을 이끌어낼 수 있죠. 나이가 들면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서 얻는 즐거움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과가 주는 성취감은 일시적입니다. 목표를 달성했다고 해서 그 기쁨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죠. 우리가 결과에만 집착할 때 그 목표를 이루지 못했을 경우 실망하거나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과정을 즐기면서 배움의 여정에 몰입하면 결과와 상관없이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성공했든 실패했든 많은 결과를 얻었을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이룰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이 과정을 즐길 것인가입니다. 배움과 도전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자격증 학원, 문화센터, 복지관 프로그램 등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지식이나 기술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과 교류하고 관계를 형성하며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경험이 다르고 살아온 배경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배우고 교류하면 그동안 자신이 놓쳤던 점이나 새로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가 단절되거나 좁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배움의 현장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들은 사회적 연결망을 확장해주고 외로움이나 고립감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배움은 뇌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피아노나 우쿨렐라 같은 손가락을 사용하는 악기를 배우면 음악적인 능력을 키우는 것 이상의 효과를 얻게 됩니다. 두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하고 뇌신경을 활성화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외국어 공부나 여러 가지 공예 활동도 집중력 향상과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주죠. 이렇듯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에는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심신 건강을 증진시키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배운 것들이 실제로 어디에 쓰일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무언가를 새로 배우거나 흥미를 느끼는 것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슴 속에 간직해온 꿈을 펼쳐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그게 가족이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윤리적으로 어긋나는 일이 아니어야겠죠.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면서 내가 하고 싶다고 막무가내로 추진하기보다는 주변을 배려하며 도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도전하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